이무기라고. 근데 어감이 좀 그렇잖아. 그냥 귀엽게 요정이라고 불러줘.
사장님이세요?
어, 내가 사장. 우리가 고민 들어줄게. 이게 아르바이트 조건.
실패한 짝사랑을 다시 시작하는 건 멍청한 짓이에요. 이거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인데
아, 그럼 너 먹지. 나 괜찮은데. 저쪽이, 저쪽으로.
나한테 마음이 없던 게 분명해요.
어떻게 정말 요술 보여줘?
넌 여전하네. 마시면 좀 괜찮을 거야. 너 이거 좋아하잖아.
빈 요정님이 도술 쓴 것 같아요. 그 러브 러브 모시기 그거. 저는요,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노력하고 신경 써요.
나 사실.